뭐야.
고생했어.
고마워.
고생했어. 첫 출근 축하해.
아, 근데 맛없게 나와.
그래? 내가 후레쉬 켜줄까?
응.
괜찮아?
오! 오! 아니, 이제 출근해가지고 이제 그냥 간단한 설명이랑 그런 교육 들었는데 다 끝나고 자리로 가니까 내 자리에 포스트잇이 막 붙어있는 거야.
반갑다고?
응.
헐, 완전 감동이야.
그래서 진짜 완전 막 환영한다. 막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라. 뭐 다 여기 좋은 분들이고 회사도 좋으니까 같이 힘내서 일해봐요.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잔뜩 있는 거야.
갑자기 F 참가자 됐겠네? 자기 안 울었어?
근데 엄청 울진 않았어. 그래도 내가 사회생활 할 땐 자기 앞에서처럼 질질 짜진 않아.
너무 오열 각인데. 한국 와서 근데 안 울었어. 거의, 거의, 그치?
그래?
우리 일본에 있을 땐 자기 맨날 울었잖아.
그때 맨날 울었지, 아무래도. 한국에서 내가 안 울었나?
내가 감동을 줘야 되는데 감동을 못 줬네.
<laughs> 왜 결론이 그렇게 되는데.
<laughs> 아까 그게 찍혔어야 됐는데.
그런 건 자기가 편집자가 누구야?
살구의 이중생활이다 진짜.
그래도 사랑하시죠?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
나도 일본어 공부해야겠다.
응.
아이스테르. 아이스
내일도 출근해야 돼.
벌써 직장인 마인드 on 되셨는데?
내가 왜 내일도 출근을 해야 돼?
해야 돼.
내일은 7시에 나와야 된다고.
이제 지나가다가 이쁜 여자를 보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.
응.
우리는 한 번도 그런 얘기 해본 적은 없는데 만약에 하면 나 혼날 것 같은데? <laughs> 나는 그랬다간 큰일 날 듯. <laughs> 어.
그랬어? 잘하네.
어.
한번 해봐. 어떻게 되나.
<laughs>
죽음이야. 한번 해봐, 궁금하면. 데이트 그날 짧게 하고 싶으면 그날.
집에 가고 싶으면?
집에 좀 일찍 가고 싶, 오늘 좀, 좀 오늘 일찍 가고 싶다 이러고.
어.
그럼 하루 종일 얘기하겠지. 내가 얼마나 내절 잘하는지 알지.
어.
하루 종일이 뭐야. 결혼식 입장할 때도 말하겠지.
비록 나와 데이트하면서 다른 여자를 예쁘다고 하였지만.
그렇게 아니야.
<laughs>
오늘은 이렇게 우리 버진 로드 같이 걷는데 예쁜 여자 없어? 이러겠지.
절대 조심해야겠다.
한번 해봐. 어떻게 되나 궁금하네.
아니?
그리고 어떤 세상의 여자를 데리고 와도 난 자기 좋아. 마음에 들어. 오늘도 합격이야.
합격이야? 아, 다행이다. 매일매일 합격, 합격, 불합격을.
매일매일, 매일매일 시험 당하고 있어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메리 크리스마스. 왜 이렇게 광이 나지? 너무 예쁘다.
자기 좋은.
나 옛날부터 계속 일본어 공부하고 싶다고 했었잖아.
근데 무슨 7,000원 주고 남자랑 배웠잖아.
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오해하잖아. 남자랑 배웠잖아는 좀.
남자랑 배웠잖아, 일본어. 한 달에 7,000원씩 내고. 나한테 배워.
그거 맨날 맨날 하면 자기 맨날 막 아이시대로 이런 거밖에 안 하잖아.
응, 진지하게 하자.
진지하게? 오케이. 이런 거 말 안 하잖아.
예쁘다. 여기는 양면인가?
아, 근데 진짜 개웃겼는데.
떠오르는 악몽.
<laughs> 대박.
귀여워.
귀엽잖아. 자기 뭐 할래?
자기가 산타해.
산타?
응, 응.
알았어. 자기 루돌프? <laughs>
<laughs> 내가 해줄게.
저 때리는 거 아니죠?
왜 안 돼, 이거?
아픈데요? 저 때리는 거 아니시죠?
이거 왜 안 돼?
<laughs>
따라라란따.
짱 귀엽지?
오, 귀여워.
아, 이 모닥불이 진짜 귀여워.
진짜로.
녹아있는 이런 것도 귀엽다.
귀여워.
아, 근데 이게 그냥 케이크면 괜찮은데 이건 앙금만 푸는 거잖아. 저요. <laughs> 맛있어? 다행이다. <laughs>
어, 레몬 향인데?
상큼해, 엄청 상큼한데 뒤에 진맛이 나.
아니, 안 오는데? 라고 말하려는 순간.
찰나에 왔어? <laughs> 아, 웃겨.
아, 개웃기네. 진짜 거지 같다. 아니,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맛잘알로 먹는 걸 수도 있어.
어.
우리는 그냥 포크 없어서 이렇게 먹는, 그냥 이렇게 떠서 먹으라고.
안 잘려.
어떻게 해야 되지?
한번 퍼봐. 잘라놨어. 그래도, 그치?
응.
어, 됐어, 됐어, 됐어.
이걸로 먹으면 돼.
<laughs> 맛있어?
맛있어.
맛있어?
이걸로 먹자.
오케이, 알았어. <laughs> 아니, 포크 없어서 <laughs> 이걸로 먹어야 되는 게.
이 크래커로 이렇게 자르고 얘로 퍼먹으면 돼.
어, 어, 어. 알았어.
진짜 처참한 현장이야.
지금 이 눈 녹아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려.
눈사태야. 여기 우리가 써봤던 도구들.
<laughs> 이걸로 쪼개서, 이걸로 뜨고, 얘로 찍어 먹고.
이걸로 저걸로 찍어 먹어.
포크 받았어.
용기 있는 자가 포크를 얻는다.
진짜 받았으면 이렇게 잘 떠서 이렇게 먹을 수 있어.
포크 너무 소중하다. 댓글로 욕먹어도 할 말 없어.
<laughs> 아, 근데 선물이 안 온 걸 어떡해.
선물이 안 온 거라고. 내가 안 산 게 아니야. 내가 가서. 뭐야?
<laughs> 귀엽지?
뭐야, 귀여워.
<laughs>
에? 뭐야, 또 많이 샀어. 나 어떡하라고. 고데기. 이제 여행 가서도 가볍게 다닐 수 있다.
왜 놀라는 척해? 자기가 링크까지 보내준 거잖아. <laughs> 조용해.
나 진짜 이거 필요했는데.
그치, 내가 딱 맞춰서.
그니까 어떻게 알았어, 내가 이거 필요한지.
아, 자기가 여행 갈 때 맨날 고데기 큰 거 들고 다니기 불편해했었잖아. 그래서 아, 이 김에 작은 거시기를 사줘야겠다 생각했지.
자기는 날 잘 알아. 내가 다 이 제품으로 갖고 싶어 했는지 어떻게 알았대? 아, 뭐야, 개 귀여워.
<laughs> 이거는 토끼 보고 자기 생각나가지고. 근데 가나디야. 가나디가 토끼의 털을 쓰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건 딱 자기 거다 하고 샀지. 귀엽지?
개 귀여워.
아, 이거 딱 보고 아, 이거 딱 진짜 자기 거다 싶어가지고.
어떡해, 진짜 귀여워.
<laughs>
어떡하지?
사타 거시기. 이거는 커플이야.
아, 너무 귀여운데?
냅다, 아니 아까 얘네도 뽀뽀 시키더니요? 냅다 냅다 그냥 막 뽀뽀를 시켜. <laughs> 글적글적하고 있네.
그냥 대가리만 박고 긁게 돼.
빨리 주세요.
어떡하지? 제 선물을 자기도 보풀 대가리인데 나도 쓸 거야, 참고로.
<laughs> 아, 근데 나 진짜 보풀제가 너무 갖고 싶었어.
그래도 깨세요.
아, 달려. 야호. 어, 여기다 여기. 어, 또 펼쳐진다 이거.
태견이.
봄이잖아.
곰이잖아, 그거 같아. 어, 이거 자기인데? 드렁슨.
드렁슨이야?
어.
아이씨.
드렁슨.
The wish of Bonnie and Clyde. Cars in the park and we'll go for a walk as the hope of
우린 진짜 똑같이 쓴다.
그니까. 아니, 어떻게 멘트부터 똑같아? 진짜 너무 소름 끼쳐.
빨리 나오세요. 내 팽겨치네. 그냥 패대기 치네.